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인 김의겸이 완전 우리 편이라고 다들 착각을 하는데 김의겸도 되게 위험한 인물이라는 건 알고 있어야 돼. 김의겸은 일부러 한동훈에게 책 잡히고 공격을 당할 거리들을 계속 하더라고. 청담동 술자리 건도 국회에서 함부로 꺼낼 얘기는 아니었어. 완전 빼박. 한동훈, 윤석열이 김앤장 변호사들과 술 먹고 이런 사진이 찍히지 않는 이상 첼리스트의 증언만으로 함부로 경거망동해서는 안 됐어요. 그래서 민주당이 오히려 욕먹고 한동훈 기살려주기 작업들을 했다고. 이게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닌가 의심까지 돼. 왜냐면 내가 김의겸이 어떻게 정치판에 데뷔를 하게 됐나를 알려줄게. 한겨레 기자, TV조선 덕분에 최순실 특종이 가능했다. 여기에 나오는 한겨레 기자가 누구일까요? TV조선으로부터 특종거리를 받아서 폭로를 한 한겨레 기자가 김의겸이었어. 적폐랑 한몸으로 박근혜 끌어내리기 공작질을 했던 걸로 볼 수밖에 없어. 김의겸은 이런 얘기도 했었지. 문재인 영화를 보고 나서 문재인 성공한 대통령으로 만들 것이다. 윤석열의 순수한 신뢰 배신이다. 지네 다 한패면서 요짓을 하지. 김의겸 정도면 윤석열은 자기네 편이란 걸 아는 사람이야. 최순실 존재 알린 한겨레 김의겸 기자 사표 냈다. 쉬려고 나왔다 이러지만 청와대 대변인이 돼. 그 다음에 최순실 태블릿 PC 자료를 TV조선으로부터 받고 자기가 폭로를 하고 청와대 대변인이 되고 국회의원까지 되잖아. 친문 세력의 하수인이라고. 김의겸도 조심해야 된다. 우리 편이 없다는 건 인식해야 돼. 기자 출신은 한동훈, 윤석열이 청담동에서 김앤장 변호사들하고 술 마셨다는 거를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얘기하려면 정확한 빼박 증거가 있어야지 얘기를 하는 사람이야. 원래 기자 정도면 그 정도 자료 준비는 하는데 그냥 첼리스트가 술 취해서 얘기하는 거를 가지고 들이민 거는 한동훈하고 한패가 돼서 오히려 한동훈 띄워주기를 한 걸로 볼 수밖에 없어. 한겨레 기자, TV조선 덕분에 최순실 특종 가능했다. 김의겸 선임 기자, TV조선도 미르재단 배후 최순실 알고 있었을 것. 이러면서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을 찬양하는 얘기도 했었어. 방상훈 사장님은 젊은 시절 방갑중이란 이름의 성실한 외신부 기자였고 그 시절을 그리워한다고도 들었습니다. 사장님이 당당할 때 권력도 감히 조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에게 이와 같은 고언을 전한 주인공은 조선일보 기자가 아니다. 현장 기자로서 환갑, 진갑 다 지난 나이에 박근혜 대통령의 비선 측근 최순실을 대중 앞으로 끄집어낸 김의겸 한겨레 선임 기자다. 기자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굉장히 권력욕, 성취욕이 강렬한 사람들이 있어. 정치 권력 누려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기자 중에. TV조선으로부터 최순실 태블릿 PC다, 미르 재단이다 이런 자료들을 다 제공받아서 폭로를 했는데 그게 조작된 거라고 나는 의심이 가. 변희재 씨 책도 읽어보니 최순실 태블릿 PC는 조작이 빼박 맞아 보여요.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님께라는 칼럼을 썼었지, 김의겸이. 20년 이상 차이나는 후배들과 함께 취재 일선에 나선 건 TV조선이 안겨준 부끄러움 때문이다. 한겨레가 한 발짝 더 내디딜 수 있었던 건 조선의 선행보도가 거대했기 때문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다. 조선일보를 찬양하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다고. 대통령에게 심야 독대 보고를 한다는 증언을 보도하며 괄목할 만한 취재력을 보였다. TV조선이. 박근혜 끌어내리는데 도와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하고.
그러면서 정치에 데뷔를 하지. 한겨레 출신 김의겸, 청와대 직행, 청와대 대변인이 돼요. 한겨레에서. 원래 한겨레 신문은 문재인이 창간 당시에 2억 원의 돈을 쾌척하면서, 문재인은 가난한 흙수저 집안의 출신이고 돈벌이도 잘 못하던 변호사였는데 어디서 그 당시 지금 돈으로 한 5, 60억 되는 2억 원의 돈을 나서 쾌척을 했을까? 그게 적폐 세력들의 돈을 가지고 한겨레 좌파 언론사, 군사정권을 견제할 수 있는 좌파 언론사 내부로 밀정으로 들어가서 보수화시키는 작업을 수십 년 전부터 시작한 거지, 문재인이. 그래서 한겨레 신문이 지금 보수화됐지. 이재명 죽이기 뒤로 돌려까기 하고 내각제 개헌 타령을 계속해요. 대통령제 문제점 지적하면서. 역시나 문재인이 돈을 내니까 판이 바뀌는 거 아니야. 한겨레 창간 당시 2억 원 냈던 문 대통령. 1980년대에 2억 원이란 돈은 지금으로 봐도 한 40억, 50억, 60억? 압구정 현대아파트, 한양아파트 50평대가 그때 1억에서 2억 사이였는데 문재인이 밀정으로 진입한 것 같아. 한겨레 진보 언론사에. 일거수일투족을 적폐 세력들에게 다 알려줬겠지. 그러면서 한겨레에도 김의겸 같은 자기 꼬봉을 심어놓고 이렇게 박근혜 정권 끌어내리게 하면서 얘도 다 한패라고 볼 수밖에 없어. 청담동 사건이 나도 진짜라고 믿는데 증거가 빼박이 있지 않는 이상 기자 출신으로서 정치인이 국회에서 할 얘기는 아니라고. 카더라 했잖아. 첼리스트가 그랬다더라. 전화 녹취록 나도 들어봤는데 술 취해가지고 신빙성이 떨어지는 듯한 얘기였다고. 그게 진짜였다고 나는 믿고 싶지만 그런 거 가지고 법무부 장관을 국회에서 공격하겠다는 거는 좀 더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했어야 돼. 그래서 한동훈을 살려줬잖아. 서로 티키타카 하는 거야. 김의겸이 한동훈은 조선 제일검이 아닌 조선 제일혀다. 말싸움 정말 잘한다. 한동훈을 계속 계속 키워준다고. 한동훈한테 처발리고. 얘네들 한패 아니야. 박근혜를 깜빵 쳐넣은 게 누구야? 윤석열, 한동훈이 박근혜 깜빵 쳐넣었잖아. 윤석열 국정농단 특검팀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 그리고 한동훈 서울중앙지검 3차장이 직접 구형을 내려요. 45년 구형을 내려. 문재인과 윤석열은 빼박 한패라는 정황이 너무너무 넘쳐. 김의겸 정도의 한겨레 선임 기자면 그 사실을 알 수밖에 없어. 알고 있어. 윤석열과 한패라는 거. 한동훈과 문재인, 윤석열 다 한패라는 거. 티키타카 한동훈 키워주기 쇼를 한 게 아닌가 의심이 된다고. 반박할 수 없는 빼박 증거로 한동훈을 공격했어야 하는 그걸 잘 아는 기자 출신 김의겸이 카더라 전화 녹취록 가지고 의심스럽다고. 그런 카더라 통신으로 공격하면은 한동훈, 윤석열이 김앤장이랑 술을 마셨다는 게 묻혀버린다고요. 고도의 전략이라고. 요 의혹을 카더라 통신으로 모멸하고 묻혀지게 만든 짓을 한 게 김의겸이 아닌가. 공격하는 척하면서 김앤장하고 한동훈, 윤석열하고 술 마신 거 요거는 빼박 사실이라고 저도 믿고 있는데 김의겸이 어설프게 근거를 제시를 못하면서 오히려 카더라 통신 정도로 루머 정도로 묻혀버리게 했다고요. 일부러 빼박 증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더 취재를 자기가 하든지. 그래서 이걸 유야무야 넘어가게 했죠. 흐지부지 넘어가게 해버렸잖아요. 한동훈과 김의겸, 윤석열 다 한패가 아닌가 의심이 가는 겁니다. 김의겸은 친문 적폐에 줄을 섰기 때문에 이재명처럼 심하게 조사를 안 받아요. 법적인 문제들이 있어도. 김의겸이 흑석동 투기 의혹이 있었거든요. 근데 검찰이 아주 친절하게 무혐의 처분을 내려줍니다. 제대로 수사도 안 하고. 김의겸은 적폐랑 한 몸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의심해야죠, 당연히. 의심 갈 만한 일이 있으면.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에 재개발이 진행된다는 사실을 사전에 알고 25억 원 상당의 상가를 매입했다는 의혹 등으로 고발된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에 대해 무혐의 처분했다. 아니, 25억짜리 상가를 어떻게 기자를 해서 살 수가 있을까?
기자 월급 그렇게 많진 않은데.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에서 고발을 당한 김의겸에 대해 혐의가 없대요. 불기소 처분 끝났어요. 이재명이 이런 게 있었으면 이재명은 예전에 깜빵에 가서 열심히 깜빵에서 책 읽고 있을 거예요. 김의겸은 적폐와 한몸이라고 보여집니다. 문재인은 부산저축은행 건으로 70억을 받아 처먹고 부산저축은행의 비리를 무마해줬는데 무혐의 처분받지. 적폐랑 한몸이 되면 꽃길 걷는 거라고. 문재인 부산저축은행 70억 수임 의혹. 이재명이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70억 받았으면 이미 이재명은 사라졌어. 지금 깜빵에서 책 쓰고 편지 쓰고 이러고 있을 거야. 문재인은 좌파 야당의 유력 정치인인데 이런 큰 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해. 그럼 의심해봐야지 당연히. 서울중앙지검 금융조세조사 1부에서 부산저축은행 조사 무마 의혹이 있는 문재인을 무혐의 처리해줘. 근데 문재인은 이재명처럼 6번이나 검찰 소환 조사를 받고 수백 회의 압수수색을 받고 100여 명의 검사 수백 명의 수사관들이 달라붙어서 조직을 안 해. 친절하게도 문재인한테는 서면 조사만 받아요. 원칙대로 조사를 했는데요. 고발 혐의를 입증할 근거가 없대요. 빤히 정황이 있는데, 증거들이 있는데, 70억 받은 증거도 있고 금융감독원에 압박 전화를 했다는 증거도 있는데 근거가 없답니다. 서면 조사하고 친절하게 무혐의로 끝나요. 아, 적폐 밀정 한 몸이 되면 인생이 편하구나.
오빠, 꺾이지 마. 막스그라.